귀여워.
이번 영상은 LG전자와 시바견 니케가 함께합니다.
자, 청소를 해보겠습니다.
저희 집에 니케 털이 항상 많은데 이번에는 LG 코드제로 청소기와 함께 대청소를 해보겠습니다. 듀얼 배터리로 팔십 분간 끊임없이 청소가 가능해서 청소하는 중간에 끊김없이 구석구석 청소할 수 있어서 진짜 좋았어요. 저희 집이 삼십 평대 아파트인데 배터리 하나면 니케털 청소하는데 한 번에 멈추지 않고 할 수 있었습니다. 탈부착이 가능해서 중간에 배터리를 교체해야 되더라도 멈추지 않고 연결해서 한 번에 다 청소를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어요.
이게 좀 낮아서 제 키에 맞게 조절을 할 거예요.
보관할 때는 짧게 일 단계로 사용하고 사용할 때는 제 키에 맞게 사 단계로 길이 조절이 가능해서 사용이 되게 편리했습니다. 청소 중에 손 아프게 계속 누를 필요가 없이 한 번만 누르면 원터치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이것도 되게 편리했어요. 확실히 사용자를 많이 생각한 코드제로 A9 청소기답게 바닥 청소할 때 바람 배출되는 이 배기구가 제 얼굴이 아니라 바깥 방향을 향해서 나가요. 그래서 쾌적한 상태에서 청소를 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이사 계획이 있어서 이거 청소기를 이렇게 벽에 부착하기가 좀 부담스러웠는데 코드제로 에이 나인은 스탠드가 있어서 못을 박지 않고 설치가 가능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서 최소한의 공간에 보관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이렇게 와, 무거워. 이거 다 내 털이야.
와, 이거 이렇게 계속 모으면 모터 얼마 못 가겠는데?
모터는 십 년이고 배터리는 일 년 무상보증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걸 이제 청소를 할 건데요. 이렇게 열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얘가 빠져요. 이걸 씻을 수 있거든요.
걔 물로 닦아?
음.
안 고장나?
안 고장나.
기존 모델은 먼지통 필터가 분리되지 않았었는데 코드제로 A nine 신형은 모든 필터가 다 분리돼서 더 깨끗하게 물세척이 가능해서 되게 좋아요. 사실 제가 결혼할 때 혼수로 백색 가전 LG라고 해가지고 집안 가전들이 청소기 빼고 다 LG에서 한 번에 구입해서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니케 털 때문에 최애템이 LG 건조기였는데
보이세요? 털이 이렇게 밑에 같이 분리가 돼서 제 최애템이었거든요.
이번에 사용해보니까 청소기로 바뀔 것 같아요.
그치, 니케. 청소 다 하니까 눕는 거야?
털 뿜뿜하는 반려동물과 생활하는 집사님들은 털라벨을 위해서 LG 코드제로 A nine 추천합니다. 그럼 안녕!